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왕식입니다. 광주교육대학교 이천십구 학년도 개별 기출문제입니다. 두 번째 문제입니다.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교육 현장에서는 어떤 준비를 해야 할 것인가? 여러분, 이 문제 예상했던 거 아닌가요? 매년 출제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사 차 산업혁명. 여러분, 일 차, 이 차, 삼 차 이야기하죠. 일 차는 전기입니다. 이 차는 전기, 삼 차는 컴퓨터입니다. 지금이 삼 차죠, 사실. 여러분 지금 컴퓨터를 가지고 일을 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사 차가 지금 도래했다라고 간주하죠. 그럼 사 차는 뭘까요, 여러분? 에이아이 시대죠. 아이오티 시대, 에이아이, 인공지능, 아이오티, 사물인터넷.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가만히 있는 거예요. 그러면 주변에 있는 모든 사물들이 컴퓨터가 탑재돼서 여러분들을 도와주는 거죠. Internet of Things, 사물 인터넷이잖아요. 그 중에서도 에이아이, Artificial Intelligence, 인공지능. 이게 이제 여러분 로봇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이 안에 우리들의 지능을 이 안에 인공적으로 넣는 거죠. 그러니까 얘는 기계지만 움직일 때 모두 사람의 지능을 가지고 우리들과 함께 하는 거죠. 이게 바로 에이아이 아닌가요? 그러면 에이아이가 교실 현장에 등장됐을 때, 여러분이 사 년 후에 교사가 되었을 때 에이아이가 교사인 여러분의 일을 대신해 준다면 여러분은 설 자리가 있겠는가라고 하는 거죠. 가장 큰 문제 아닌가요? 이제 지식적인 측면 모든 것들을 이 에이아이가 다 대신해서 여러분이 가르쳐야 할 그것을 이 녀석이 학생들에게 대신해서 가르쳐 줄 것입니다. 여러분 직업 잃어야 되겠네요. 그랬더니 대부분의 학생들이 뭐라고 이야기할까요? 에이아이가 할 수 있는 것 모두 다 하라 그래라. 근데 얘는 인성적인 측면, 정서적인 측면은 학생들과 함께 할 수 없으니 내가 대신 그것을 해주면 되지 않냐. 그러니까 정서적인 측면에 더 각별히 다양한 측면에서 연구해서 학생들을 대하면 얘는 지식적인 측면을, 그리고 정서적인 측면, 인성적인 측면은 사람인 교사가 대신하면 상보적 관계를 이룰 거 아니냐라고 대답하겠죠. 아마 이 대답이 제일 많겠죠. 여러분도 그 대답 생각하지 않으셨습니까? 지식적인 측면을 인공지능이 하면 되고, 이, 이것 할 시간에 우리는 인성적이고 전, 정서적인 측면을 더 연구해서 학생들이 이것을 활용하고, 그리고 정서적인 측면의 빈 부분은, 얘가 할 수 없는 부분은 인간들이, 즉 교사가 한다. 그것을 준비하자. 여러분 그렇게 했다고 해서 크게 벗어나지는 않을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만 그 답을 할까요? 대부분이 그거 하지 않을까요? 이제 여러분 이런 것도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이 인공지능을 개발하는 개발자는 사람 아닌가요? 그 사람도 인공지능인가요? 아니잖아요. 우리와 같은 사람들이 좀 아이티 쪽에 뛰어난 능력을 가지고 있는 분이 모든 것을 개발해서 여기에 인공지능을 탑재하는 거잖아요. 그런데 만약에 그 개발자의 정서가, 인성이 잘못되어 있다고 하면 이 안에 딥러닝화 시킨 많은 지식, 자료들이 딴 생각을 한다면 이 녀석이 저를 공격할 거 아닌가요? 그럼 결국 아이티 기술로 인해서 에이아이가 등장됐고 에이아이와 인간의 싸움이 벌어지겠네요. 여러분 잘 알고 있는 산업혁명 때 기계화가 되면서 인간들 노동자가 설 자리가 없었을 때 처음에는 좋았죠. 와, 기계가 다 대신해 주는구나. 근데 인간은 일자리 박탈당했잖아. 그러니까 노동자들이 더 라이트 운동, 이 기계를 파괴시키는 운동이 벌어졌죠. 여러분이 지금은 이 에이아이가 직접적으로 다가오지 않으니까 뭐 얼마든지 괜찮아 라고 하지만 점점 조여와 보세요. 지금 일부 병원에서는 암 수술도 이 에이아이가 한다 그러잖아요. 명의가 계신데도 불구하고 환자 중에 오십일 퍼센트가, 이것은 저기 인천에 있는 길병원입니다. 가천대병원. 거기는 환자들 오십일 퍼센트가 에이아이를 선택한다 그럽니다. 저 깜짝 놀랐습니다. 아무리 그래도 명의를 선택하지 않을까요? 암 수술할 때. 근데 인간 못 믿겠다. 과학, 한치의 오차도 없는 인공지능을 믿겠다라고 하는 거죠. 왜냐하면 명의가 가지고 있는 수많은 지식 정보를 얘가 가지고 있으니까. 그리고 명의는 실수할 수 있지 않겠는가라고 하는 거죠. 근데 명의가 가지고 있는 경험치 이런 것들은 상상할 수 없는 플러스 알파인데 얘가 할 수 없는 부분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에이아이에게 의존하는 세대가 왔습니다. 병원에서 의사를 대신할 정도인데 교육 현장에서 에이아이가 교사를 대신하는 것은 당연하지 않을까요? 이제 그래서 조금 전에 이야기했던 것처럼 인성교육을 지금부터 이루어내야 된다는 것입니다. 에이아이를 개발하고 있는 개발자에게 그 인성교육을 할 수 있는 시스템도 인간들이 빨리 서둘러서 해야 되는 거죠. 인간이 인간을 위한 교육. 그래서 교육 당국에서 또는 정부 당국에서 인성적인 교육 프로그램 잘 만들어 할 것이고요. 이제 학교 현장에서는 여러분, 조금 전에 이야기한 것처럼 이 지식적인 측면 에이아이에게 맡기자고요. 우리가 그걸 게을리하겠다는 것이 아니라 이미 여기에 있는 지식은 에이아이가 대신하게 하고 그것을 이제 우리는 어떻게 해요? 학생과 여러분이, 교생 여러분이 그것을 바탕으로 얘가 가지고 있지 못한 그 다음 세계를 만들어내는 거. 그러니까 여러분 뭐 해야 돼요? 끊임없이 에이아이가 가지고 있는 그 지식적인 체계들을 여러분들은 끊임없이 연구해서 이것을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 나 혼자가 아니라 학생들과 함께 머리를 맞대고. 어설프면 좀 어때요? 에이아이가 가지고 있는 것을 바탕으로, 그럼 가지고 있는 것이 무엇이 있는가를 학생들과 함께 연구하고 그것을 바탕으로 아이들 하나하나의 귀한 생각을 모두 수렴해서 어설프지만 그것을 바탕으로 생성해 나가는 창의적인 수업을 지금부터 해야 되겠죠. 나중엔 이미 늦습니다. 지금 에이아이가 이렇게 많이 들어오지 않았다 하더라도 지금 뭐 거의 교실 현장에 들어온 건 아니잖아요. 이제 실제로 로봇이 들어와서 내가 대신 교사할게 라고 하는 건 아니잖아요. 이제 지금부터 부지런히 학생과 함께 모든 것을 의논해서 이루어 나가야 될 것 같아요. 교사가 모든 걸 이루어서 자꾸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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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야 라고 교육하는 것이 아니라 교사가 생각해가는 과정 그것까지도 학생과 함께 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 협업, 함께 이루어내는 것 매우 중요하지 않을까요? 그리고 처음부터 끝까지 인성, 정서적인 측면은 교사가 아마 담당해야 할 것입니다. 정서적인 측면, 인성적인 측면을 교사가 해야 된다고 하면서 학생들에게 함부로 상처 주는 언행을 한다면 말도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사실 경교대에서는 그 문제가 발생이 됐었습니다. 인간인, 사람인 교사가 인성적인 측면을 감당한다고? 그러면 자네는 이제까지 오면서 교사에게 한 번도 상처받지 않았는가? 보니까 상처 되게 많이 받았거든요. 육체적인 고통을 준 것은 차치하고라도 언어폭행, 언어폭력 선생님들 정말 많이 썼어요. 너가 대학 가면 내가 손에 장을 지질게. 이런 말 우스갯소리로 하지만 정말 심각하거든요. 그리고 너는 왜 태어났는지 몰라. 이런 얘기 얼마 전에도 저와 함께하는 학생이 들었다고 해서 울고불고한 사건이 있었어요. 너가 왜 태어났는지 모르겠어. 여러분, 그것은 살인행위보다 더 무서운 언어폭력입니다. 그런데도 인성은 교사들이 대신한다고요? 이게 바로 경교대 교수께서 지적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이 에이아이 속에 정서적인 측면, 인성적인 측면 수만 가지를 집어넣어서 여러분들의 정서의 변화에 따라 얘가 움직여진다면 인간보다 훨씬 이 녀석이 인성 정서적인 측면까지 책임져 주지 않을까요? 여러분, 여기까지 생각해 봤습니다. 지금 제가 여러 가지 각도에서 이야기한 것 꼼꼼하게 살펴보시고 광주교대 꼭 합격하세요. 광주교대는 충분히 교수님과 따뜻한 대화 나누는 거 좋아한다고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고요. 그리고 제가 이 무료 동영상을 많이 올려놨어요. 한 수백 개 정도 올려놓게 될 겁니다. 지금 한 이백 개 정도인데요. 여러분 끊임없이 찾아서 다른 교대, 교대일지라도 찾아서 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제가 촬영이 많아서 좀 말도 중간에 겹치는 말이 있고 그런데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